여러분 제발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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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김연경 줘, 김연경 줘. 예! <laughs> 와, 씨. 와, 여러분 미쳤어. 미쳤다 진짜. 와, 미쳤다. 와. 야, 자. 야, 이거 본 여러분 진짜 승자예요, 승자. 와. 와, 야, 진짜 말이 안 나오네. 잠깐만. 와. 와, 소름, 소름 끼치는 거 봐. 와. 자, 여러분. 오늘 삼백 분 돌파했어요. Vstory. 삼백 분. 최초입니다. 자, 여러분들. 덕인 거 알죠? 자, 금요일날 Vstory와 함께 합시다.